또 고민거리가 생긴 거야? 내가 같이 고민해줄게.
유하 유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리세계로 행복 원신 즐기고 계신가요? 음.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십오 렙 이전에 레진을 어떻게 소모해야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어, 일단 레진이라는 게 무엇이냐, 여기 보시면은 백이십육에 백육십 보이시죠? 다른 게임으로 치면 행동력 같은 건데요. 이 레진을 소모해서 캐릭터 육성에 필요한 재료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백육십까지는 이렇게 자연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이 되고요. 백육십 이후부터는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레손실이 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백육십이 차기 전에 레진을 꼬박꼬박 소모해서 캐릭터 육성 재료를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레진을 어디다 소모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로 주간 보스가 있어요. 자, 주간 보스 같은 경우에는 각 보스별로 일주일에 한 번 보상을 수령할 수 있고, 그리고 총 세 번까지 레진을 오십 퍼센트 차감받아서 삼십 레진의 보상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보스부터는 만약에 내가 보상을 수령하고 싶다 하시면은 육십 레진을 소모해서 보상을 수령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캐릭터 돌파 소재를 드랍하는 필드 보스가 있습니다. 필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사십 레진으로 보상을 수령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로 무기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무기 특성 비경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성유물을 드랍하는 성유물 비경이 있고요. 자, 다섯 번째, 캐릭터 특성을 올릴 수 있는 특성 비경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험치 지맥과 모라 지맥이 있고요. 이런 곳에서 레진을 소모하여서 자신에게 필요한 재화를 얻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사십오 렙 이전에는 어, 어디서 소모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어, 저는 첫 번째로 이제 주간 보스를 매주 잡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주간 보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잡을 수 있는 수량이 한정적이고 매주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꼭 주간 보스를 잡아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다만 주간 보스를 잡으실 때는 모험 레벨을 최대한 올리실 수 있을 만큼 올리신 다음에 일요일날, 일요일날 잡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 단계를 잡기 위해서 아직 안 잡은 거예요. 그런 다음 레진은 저는 필드 보스를 잡는 것을 추천드려요. 필드 보스 재료 같은 경우에는 사십 레진이 소모가 되는데요. 필드 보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모험렙이 낮을 때랑 모험렙이 제일 높을 때랑 이 재료가 하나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가장 적은 차이를 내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들이 모험렙이 사십오까지 되면은 캐릭터를 팔십까지 육성을 꼭 해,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필드보스 재료를 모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무기 재료 비경을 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강해지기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꼭 무기 재료는 자신의 모험 렙에 맞춰서 max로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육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특성 비경은 안 돌아도 되냐? 어, 특성 비경 같은 경우에는 각 지역의 보물상자를 까면은 특성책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특성 비경을 아예 돌지 않았는데 지금 보면 열일곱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물론 이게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모험렙 사십오까지는 충분히 이 정도로도 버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특성 비경도 웬만하면 사십오 레벨 이후로 돌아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정 급하시다면은 한두 번 정도는 돌으셔도 특성 비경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혹시 성유물 비경은 어떻나요? 라고 하시면은 성유물 비경은 절대로 사십오 렙 이전에는 돌면 안 됩니다. 사십오 렙 이전에는 오성 성유물이 나오지 않고 그 오성 성유물 밑에 성유물들은 결국 사십오 렙이 되면 아예 쓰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사십오 렙 이전에는 성유물 비경은 절대로 돌면 안 됩니다. 자, 그럼 혹시 경험치 지맥과 모라 지맥은 어떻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경험치 지맥과 모라 지맥은 사실 돌아도 되긴 하는데, 어, 요즘 제가 육성을 해보면서 느끼는 것은 경험치 책과 모라책이 모험렙이 낮을 때는 그렇게 부족하다는 느낌을 느끼지 않아요. 물론 모험렙이 높아지고 캐릭터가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이 부족 현상을 겪으실 건데, 만약에 제 말대로 리세계를 가져오시고 딱 필요한 캐릭터만 육성을 하신다고 했을 때는 경험치 책과 모라가 그렇게 부족하다는 느낌을 저는 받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유입분들은 사십오 렙 전에는 웬만하면 경험치 지맥과 모라 지맥도 안 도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차피 사십오 렙이 지나면은 필요하면 꼭 돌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디다가 레진을 소모해야 하는지는 알아봤고, 어, 여러분들이 게임을 진행하다 보시면은 이제 필드 보스를 잡으러 가실 텐데요. 필드 보스는 사실 고인물들이 와서 도와주면은 정말 삼십 초? 아, 물론 로자리아는 조금 걸리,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뭐 그렇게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잡아줄 수 있지만, 어, 저 같은 변태처럼, 어, 자신이 직접 잡는 게 더 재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몬드부터 필드 보스를 어떻게 잡는지 한번 영상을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달콤한 꿈을 준비해뒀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푹 자.